시작.
왜요?
안녕하세요. 정교학생회장 정연희.
부회장 장주환.
백다운입니다.
여러분, 4월 1일이 무슨 날인지 알고 계신가요?
만우절이요.
토요일이요.
장주환 무슨 날이죠?
개교기념일입니다.
맞습니다. 역사 깊은 우리 학교에 생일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규학생회에서 교사 선생님과 이렇게 케이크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주시겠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동화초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아유,
한마음으로 축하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케이크를 전교생에게 나눠드리진 못하지만 전교 학생회에서 특별한 행사가 있습니다. 바로바로 교내 스탬프입니다.
어떻게 하는 건가요?
오늘 점심부터 내일 아침과 점심까지 진행되는데요. 이 미션지에 있는 장소에 가서 학생회 임원에게 도장을 받아오시면 됩니다.
미션지는 어디에 있나요?
도서관에 있습니다.
꼭 순서대로 도장을 받아와야 하나요?
아니요. 도서관에서 시작해서 순서 상관없이 도장을 받고 마지막에 학생회실로 오시면 됩니다.
학생회실에선 무얼 하죠?
학교에 관한 퀴즈를 풀고 상품을 받습니다.
문제가 어려운가요?
아니요. 미션 장소에 가면 힌트가 다 있답니다. 주의사항, 질서를 잘 지켜주세요. 만약 상품을 못 받았는데 행사가 끝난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다음 주 교무실로 미션지를 가져오시면 작은 선물과 교환해드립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참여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